김지우, 오늘도 수고했어. 너 볼 때마다 웃음꽃이 피어난다.
이거 갖고 싶다고 했다며.
그래.
<laughs>
빨, 빨아서 줄 거야?
약속했어.
아, 진짜 막, 막패 때 어떻게 그거 해야 되나 봐.
여러 개 갖고 와, 여러 개.
여러 개?
어, 어.
그걸 할까? 알겠어.
약속했어. 지우야.
티셔츠 벗고 가.
벗고 가. <laughs>
<laughs> 티셔츠 벗어주고 갈까? 아, 진짜 막패 때 꼭 줄게, 진짜.
어.
꼭 빨아서 드라이 클리닝 맡겼다가 가져와서 또 줄게.
오.
한 사람만 주는 거 안 돼.
어?
한 사람만 주는 건 안 돼.
그래? 어떡해?
거기서 머리채 잡고 싸워야 돼, 우리.
아, 진짜? 그럼 배꼽티는, 이거 배꼽티니까 남자분들은 못 주겠다, 그치?
어.
여자분들 중에서 오신 분들 중에 추첨해볼게, 그러면.
아니, 다 줘.
다 줘? 아, 내가 한번 진짜 물어봐야겠다.
그 시,
나 진짜 제작하고 싶거든? 이거 어디서 제작할 때. 현수님한테 물어봐야겠다. 현수님한테 물어볼게. 그 금발머리 언니.
응.
아.
음.
센스 있고 잘하시는 언니. 아, 물어봐서 만들어줄게요.
네가 오늘 라디오 나오니까 너무 좋아.
고마워. 고마워. 우리 또 봐. 내일 음파 봐요.
그래, 나 너 응원할게 항상.
현수 응원 보내.
내일도 화이팅.
약 까먹지 마.
독감 조심해.
오빠 조심해. 안녕.
안녕. 지우야, 내일도 잘 가라. 김주유, 김지우,
잠깐만, stop it. 고마워.
어, 잘 가, 고생했어.
진짜 고마워. 아니, 만들어주는 거 너무 생각나잖아.
김지우 오늘도
그거 만들어주면 어떡해.
그만
아니, 누가 만든 거야? 어, 진짜?
얘가 내가.
잘한다. 우리 집에 와. 아, 나
김지우 수고했어. 잘 가.
어, 초대해줄까?
지우 씨, 지우 씨,
내일도 응원할게.
아, 진짜 티셔츠로 한번 와.
엠비씨에서 엠비씨에서 만난 적.
아.
지우야, 잘 가. 내- 내일도 화이팅. 독감 조심해.